어, 제 고향 마을에는 그 마을 청년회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 청년회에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은 예외 없이 다 쉬운이 넘은 사람들입니다. 서울 기준으로 하면 뭐 청년이 하나도 없는 청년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농촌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마을 구성원들이 대부분 칠십, 팔십 대 고령이다 보니까 오십, 육십 대 사람들은 젊은이에 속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오십, 육십 대 분들이 단지 그냥 청년회에 속해 있을 뿐만 아니라 옛날에 청년들이 하던 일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백 세 시대라고도 하는데요. 오십이라는 것은 인생을 겨우 반밖에 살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청년으로 사는 것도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또 나이 오십이 넘어서도 그렇게 청년회에 속해서 청년으로 산다는 거 참 행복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작년부터 어버이날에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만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칠십 세 어른 이상 어르신들에게만 선물을 드렸습니다. 예전에 선물을 받다가 못 받으셔서 서운하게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만, 선물 못 받으신 분들은 아직 청년이라 못 받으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더 감사하게 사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농촌뿐만 아니라 이제 도시에서도 오십, 육십 대가 청년으로 살아야 하는 상황이 점점 되어 갑니다. 팔십 년대에만 하더라도 대학생들이 사회적으로 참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들어서 권위적인 정부를 무너뜨리고 대통령 직선제 헌법을 만드는 일에 이십 대 초반의 청년들이 아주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젊은이들이 사회적으로 왕성한 활동을 하기까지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공부할 것도 많고 갖추어야 할 경력, 스펙 이런 것도 많아지다 보니까 시간이 참 많이 걸립니다. 요즘 석사, 박사들의 수가 예전에 대학생들의 수만큼이나 많은 것이 이런 현실을 우리에게 잘 알려줍니다. 이렇게 젊은이들이 많은 준비 과정을 거쳐서 사회로 진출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십, 삼십 대에는 이렇게 제대로 꿈을 펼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청년 시기가 자꾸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삼십, 사십 대 또는 오십, 육십 대가 되어야 이게 비로소 청년처럼 살아갑니다. 오늘 청년주일을 맞이하는 우리 이십, 삼십 대 청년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인내하면서 꿈을 잘 키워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십이 넘으신 분들도 백 살이 되려면 아직도 멀었으니까 지금 이 시기를 청년처럼 사시면 좋겠습니다.
다들 사는 것이 힘들다고들 말하지만 그것 때문에 오히려 우리들은 이 힘든 시기를 좀 더 오래 청년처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잘 활용해서 날마다 청년의 기분으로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교회력으로 성령 강림절입니다. 성령 강림절이 오면 오늘 우리가 교독문에서 읽은 것처럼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새로운 꿈을 꾸며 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보내셔서 날마다 우리의 생명을 새롭게 하시고, 그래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모두 청년처럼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십니다. 현실에 얽매이지 말고 이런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자유롭게 꿈꾸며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오늘 청년주일을 맞이하는 우리 청년들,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어려운 현실을 잘 이겨내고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찾아내고 또 그 사명을 꼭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요한복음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예수님의 고별 연설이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제 죽으시는데요. 죽으시면 제자들과 이별을 하게 됩니다. 제자들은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실망한 제자들을 격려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이 만약 죽음을 앞두고 가족과 이별을 한다고 하면 그럼 가족들에게 어떤 말씀을 남기고 싶으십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만나자, 이런 말을 남긴다면 참 멋있게 세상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 죽음을 앞둔 예수님은 그와는 좀 차원이 다른 말씀을 남기십니다. 십사 장 앞부분을 보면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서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제자들을 위한 집을 마련하고 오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쉽게 말하면 천국에 살, 천국에 가서 제자들이 살 집을 지어놓고 다시 오시겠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만 놓고 보면 예수님께서 죽어서 아주 먼 나라로 <clears throat> 떠나가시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당신과 당신의 제자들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적대자들이 많은 이런 나라에서 제자들을 빼내서 제자들만 데리고 다른 곳으로 데리고 가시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강조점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 고별 연설의 핵심은 바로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 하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과 함께 다시 오시겠다 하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다른 나라로, 다른 먼 나라로 가시는 데에는 사실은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험한 세상에서 조금만 참고 있어라. 그러면 내가 빨리 와서 다시 데리고 가마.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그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팔 절을 보면 사도 빌립이 예수님에게 하나님을 보여달라라고 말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그 앞부분을 보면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간다, 아버지 하나님께 간다라고 하니까 자신들에게도 아버지를 보여달라. 그러니까 자기들도 하나님 아버지께 데려가 달라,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당신을 본 사람은 아버지 하나님을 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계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은 하나입니다. 하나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본 사람은 곧 아버지 하나님을 본 것과 똑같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서 아버지 하나님께 간다라고 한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은 하나입니다. 예수님 안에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고 아버지 하나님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어디 먼 데로 가시지 않아도 됩니다. 예수님 안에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니까 오히려 딴 데로 가면 만날 수가 없습니다. 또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아버지 하나님께 갈 필요도 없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 이 제자들은 이미 하나님 아버지를 보고 있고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당신이 아버지께로 가면 당신의 제자들이 당신이 하는 일을 하게 될 것이고 또 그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떠나면, 예수님께서 아버지로, 아버지께로 가면 제자들이 그동안 예수님이 하시던 일을 대신하고 그보다 큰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연관을 짓고 계십니다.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제자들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 제자들은 더 절망에 빠져서 아예 예수님을 배신하고 고향으로 내려가 버립니다. 예수님은 그러, 그렇게 행동할 제자들을 향해서 예루살렘은 위험하니까 고향에 내려가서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정반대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을 죽이는 그런 아주 위험한 사람들이 득실거리는 그 예루살렘에서, 그러한 세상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하고 또한 예수님께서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떠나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하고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강조하시고 있습니다. 제자들로 하여금 두려워 떨면서 살지 않고 당신이 하셨던 일, 그리고 당신이 하셨던 일보다 더 큰 일을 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떠나신다 하는 뜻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기도하면 그 기도한 대로 당신이 시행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남아있는 제자들이 넉넉고 가만히 앉아서 당신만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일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제자들이 더 열심히 일하고 더 열심히 기도하게 하시기 위해서 떠나시는 겁니다. 그래 바로 그리고 그 떠나심이 바로 성령님의 오심과 관련됩니다. 예수님께서 떠나시는 것, 아버지께로 가는 이유가 바로 성령님을 보내시기 위함입니다. 십육 절 말씀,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보혜사라는 말은 돕는 분 또는 변호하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다른 보혜사를 보내시겠다라고 하시는데, 다른 보혜사라는 말은 이미, 이미 보혜사가 계신, 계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그들의 보혜사이시기 때문에 다른 보혜사를 보내시는데, 그 다른 보혜사, 즉 진리의 영을 제자들에게 보내주시고 영원히 제자들과 함께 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을 돕는 또 다른 보혜사는 바로 이 진리의 영이십니다. 진리의 영은 성령님의 다른 이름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진리로 이끌어 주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진리는 예수님이십니다. 진리이신 예수님, 그리고 진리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 덕분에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다시 기억하게 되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다시 기억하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그들도 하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데리고 가려고 하시지 않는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정반대로 성령 하나님을 이 세상으로 내려오게 하셔서 제자들과 함께 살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서 빼내가시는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세상으로 내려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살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마지막 연설을 하시면서 진리의 영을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고 그 진리의 영과 함께 당신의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그 제자들이 청년답게 왕성하게 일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진리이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진리를 실천하는 사람, 예수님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 살게 해주시겠다라고 제자들에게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떠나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님의 고별 연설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런 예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떠나신 후에 성령님께서 임하십니다. 오늘 읽은 사도행전 이 장 말씀에 바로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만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강림하실 때까지 예루살렘에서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 백이십 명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예루살렘의 한 큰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 따라서 기도하면서 성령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오순절이라는 명절이 되었을 때 방 안에 모인 사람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성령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이 임했을 때 제자들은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오 절 이하에 나오는 대로 성령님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은 자기가 평소 말하던 언어가 아니라 새로운 언어를 말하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말을 한다는 것은 곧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성령님의 강림으로 제자들은 새로운 사람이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은 당장 방 안에서 나갑니다. 방 바깥으로 나가서 그 오순절 명절에 각국에서 예루살렘에 몰려든 그 순례객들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제자들에게는 두려움이라는 게 사라졌습니다. 성령님께서 오신 뒤로 그들은 숨어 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밖으로 나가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전하고 또 진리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바로 예수님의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칠, 팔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사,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 갈릴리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고기만 잡던 이 갈릴리 사람들이 세계 각지에서 온 사람들을 상대로 세계 각국의 언어로 예수님을 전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하반절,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지금 이 당시 상황에서 통역이 필요가 없습니다. 제자들은 세계 각지에서 온 사람들과 어려움 없이 소통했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은 이 제자들이 온 세계 사람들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큰 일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께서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갈릴리와 예루살렘을 넘어서 온 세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예수 또는 나사렛 예수라고 불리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갈릴리 사람도 아니고 나사렛 사람도 아니고 세계적인 사람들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계적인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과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이 세계적인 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성령님께서 강림하심으로 제자들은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고 그들은 예수님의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시작입니다. 교회는 성령님의 임재로 시작이 되었고 온 세계를 상대로 해서 예수님의 일을 하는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시면서 지금 이런 모습을 상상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방 안에 처박혀서 예수님 오실 날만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으로 나아가서 세계 모든 민족을 상대로 일하는 사람이 될 것을 내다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께서 조금만 기다려라, 내가 다시 데리러 올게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는 이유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있는 제자들을 데리고 다른 곳으로 가시지 않으십니다. 반대로 진리의 영을 세상에 보내시고 진리의 영과 함께 제자들은 예수님의 일을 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그런 특권을 당신의, 당신을 믿는 제자들에게 주신다 하는 것을 우리들이 주목해야 합니다. 다시 요한복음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 요한복음 본문에서 우리들은 청년처럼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십칠 절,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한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성령님을 받지 못한다 하는 뜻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예수님이 보내시는 성령님이 누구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성령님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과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십오 절을 보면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면 당신의 계명을 지키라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 사람이 성령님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거듭해서 예수님을 믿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렇게 당신을 믿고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는 그러한 사람들 안에 머무르시면서 그들을 돕고 그들을 변호하시고 그들을 진리로 이끌어 주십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요즘은 사회에 진출하기 전에 정말 갖추어야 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조그만 회사에 취직하려고 해도 높은 영어 성적표를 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위 고학력, 고스펙 사회를 살고 있습니다. 다들 공부도 많이 해야 하고 좋은 경력도 많이 쌓아야 한다 하는 이런 어떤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고학력, 또 고스펙, 좋은 경력을 많이 갖추었다고 해서 다들 다 청년답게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 들어 우리 사회가 정체되고 청년들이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박사학위를 받은 사람들도 마땅한 일자리가 없어서 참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은 바로 이런 고학력이나 아주 좋은 경력만으로 어떤 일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공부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공부만 하는 사람에게 어떤 창의성이나 현실을 뛰어넘는 상상력을 사실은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고학력 고스펙에 집착하면 집착할수록 상상력이 하나도 없는, 그냥 현실에 얽매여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만 양산될 뿐입니다. 이런 세상에 정말 다른 사람이 필요합니다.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당신을 믿고 당신의 계명을 지키고 당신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성령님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특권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특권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정체되어가는 세상, 청년들이 꿈을 잃어가는 이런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꼭 해야 할 일입니다. 성령님을 모르고 단지 돈과 학력이나 경력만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이런 세상에서 우리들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고 세상의 희망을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 고학력자나 화려한 경력자를, 화려한 경력을 가진 사람보다 오히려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진리의 길로, 자유로운 길로 가는 사람들이 더욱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청년주일을 맞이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가 청년답게 살기 위해 해야 할 일은 아주 분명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의 계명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성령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세상에서 이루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정체되고 절망에 빠져 있는 세상에 희망을 주고 또 그러한 세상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공부도 많이 해야 하고 쌓아야 할 경력들도 참 많은 세상이지만 그것이 결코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 수가 없고 이 세상에 희망을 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오직 성령님에게 이끌려 살아갈 때 우리 자신이 진리를 실천할 수 있고 또한 우리가 이 세상을 진리로 이끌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잔인한 경쟁과 물질주의에 빠져 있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또 예수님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써 우리가 성령님으로 충만한 생활을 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세상에 우리가 예수님을 드러내고 세상에 희망을 주는 그런 능력 있는 인생, 청년다운 인생을 날마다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또한 성령 하나님의 은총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시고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우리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굳게 믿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우리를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시는 성령님의 은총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진리를 잃어버리고 욕심에 빠져 방황하는 이 세상에 진리이신 예수님을 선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이 성령님의 은총으로 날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며 하늘의 일을 이 땅에 이루며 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서 우리들이 청년다운 사람으로 희망을 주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